네, 우리 삶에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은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시는 이유는요, 우리 찬양대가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받는 것 같아도 그 길이 기쁨의 길이요, 승리의 길이요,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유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언이 어떤 게 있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어느 탈무드의 이야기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어느 아버지가 아들에게 유언을 남긴 내용입니다. 너를 만나지 못하고 떠날 생각을 하니 마음이 천갈래로 찢어지는 듯하구나. 내게 있는 모든 재산은 하인에게, 즉 종에게 물려주겠다. 다만 네가 원한다면 그중 한 가지만을 너에게 주도록 하마. 사랑한다 아들아. 잘 보이십니까? <laughs> 다행입니다. 어느 부자 유대인 아버지가 아들을 향한 마음이 누구보다 정말 사랑하는, 모든 아버지가 사랑하겠지만 지극정성으로 사랑하는 그 아들을 위해서 유학을 보내는 겁니다. 아버지 병이 나셨는데 제가 유학을 가면 되겠습니까? 아니야. 너 공부하고 와야지. 아버지 잘 버틸 테니까 유학 다녀와라. 큰 금액을 들여서 가장 좋은 학교에 그렇게 멀리 유학을 보냈는데 아버지는 알고 있습니다. 아들이 유학을 마치고 돌아오기에는 내가 못 버틸 것 같다. 그러다가 병세가 깊어지고 이제는 정말 유언을 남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유언을 뭐라고 남겼느냐? 하인에게, 즉 종에게 내 모든 재산을 물려주겠다라고 유언을 남긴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저렇게 아들 사랑하는 아버지가 어떻게 종에게 모든 유산을 다 물려주겠다고 하는가. 그리고 단서조항으로 대신 아들에게는 아들이 원하는 딱 한 가지만을 주겠다라고 유언을 남긴 거죠. 자, 그 뒤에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아들이 아버지의 부고 소식을 듣고 와서 유언장을 보고 슬퍼했을까요? 기뻐했을까요? 기뻐했습니다. 왜냐? 아버지의 속마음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종의 소유는 다 누구의 소유? 주인의 소유. 아직까지 이 집에 종으로 있는 그 종에게 아버지의 유산을 다 물려주니까 이 종이 자기 건 줄 알고 아버지 없는 그 사이에 그 유산을 탈취해서 도망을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안 간 거예요. 다 자기 건 줄 알고 철저하게 관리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아들은 돌아와서 한 가지를 선택하라고 했는데 뭘 선택했을까요?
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 종, 아버지의 종 하나 내가 갖겠습니다 라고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의 유산이 다 누구에게? 고스란히 이 아들에게 돌아온 거죠. 그러니까 종 하나를 선택할 수 있을 지혜가 있다라고 믿고 하나만 선택해라 라고 했던 그 아버지의 유언은 전부를 주고 싶은 아버지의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지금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아들을 향한 유언의 말을 남기고 있습니다. 물론 결혼하지 않았지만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라고 부르면서 복음으로 낳은 내 아들, 정말 친아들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그 아들에게 사형을 언도받고 죽음을 향해 가는 길목에서 이 아들에게 유언과 같은 메시지를 써주고 싶은 거예요. 보고 싶어서 빨리 오라고도 하지만 못 보더라도 이 유언의 말씀을 남기겠다라고 하는 게 이 디모데후서입니다. 그런데 얼굴도 보지 않은 그 아들에게 많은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짧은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이거 하나 가져가면 전부를 가져가는 것 같은, 하나님 나라의 마치 이 만능 키와 같은 그 메시지가 뭐가 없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자기 안에 있는 가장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를 비결로 담아서 한 메시지가 뭘까요? 오늘 제목 시작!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바울이 두려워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바울은 기쁘다고 합니다. 자기는 죽음을 앞두고 기뻐요. 그리고 이 놀라운 기쁨의 비결을 아들에게도 전해주고 싶은데 그 아들을 향한 유언의 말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당장은 어떻게 아들에게 돈 물려주고 부자 되라 하지 아니하고 권력을 물려주고 높은 지위에 오르라 하지 아니하고 고난을 받으라라고 말할 수 있는가? 억울해 보이기도 하지만 이 디모데가 이걸 알아챘을까요? 못 알아챘을까요? 알아챕니다. 지혜로운 디모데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데 신앙생활을 승리하는 놀라운 비결이 있다는 걸 알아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사람들은 아버지가 사형수로 감옥에 갇혀 있으면 그 아들이라 할지라도 두려움에 떨게 되고 부끄러워하게 되고 이제 이렇게 끝나는가라는 낭만 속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부끄러워할 게 아니고 기뻐해야 된다. 그리고 하는 말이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너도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을 와야 돼. 어느 아버지가 사형수가 되어서 너도 나처럼 죽어야 된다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복음의 신비를 알고 있던 바울은 아니야, 나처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고 순교의 열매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원하시면 마땅히 내어드려야 한다라고 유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왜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참된 믿음의 지표가 무엇이냐? 고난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받아야 천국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순교하기까지 우리의 삶을 드려야지 그게 구원의 조건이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참된 믿음인지가 드러나게 되는 과정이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가 금도 이게 진짜 금인지 아닌지 금반지를 당장 확인해 보려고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죠? 그 금반지를 입으로 깨물어 봅니다. 그죠? 깨물어 봤는데 흠집을 냈는데 어때요? 와, 이거 안쪽에도 금색이네. 그러면 진짜네 하는 거고, 깨물어서 고난을 줬는데 그 안에 드러나는 게 금색이 아니고 구리라든가 은이면은 이거 금 도금한 가짜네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정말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한 참된 믿음인가는 고난이 와서 우리를 찍어보면 우리 안에 드러나는 속살이 예수님으로 드러나게 되면 참된 믿음인 거죠. 왜냐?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자 하는 자는 마귀가 가만두지 않습니다. 싫어합니다. 그래서 박해를 합니다. 그런 예수 믿고 고난이 따라오는 것은 두려워할 일이 아니고 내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구나라고 기뻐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무늬만 그리스도인, 금도금한 것처럼 무늬만 그리스도인들도 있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온갖 악행을 다행하는 가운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있는 그리스도인인 척 행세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바울 당시에도 그랬고 오늘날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늬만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자들에게서 바울은 돌아서라 합니다. 그러기에 참된 경건의 지표는 고난이 뒤따르고 그 고난을 부끄러워할 게 아니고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 되었구나라고 확인하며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떤 고난이 우리에게 주어지는가? 세 가지 종류를 보게 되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첫 번째 고난은 외적인 핍박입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며 괴롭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더 위험한 고난은 내적인 핍박입니다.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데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라 여기는 자들이 사실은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있기에 진리의 말씀을 대적하고 서로를 괴롭히는 가운데 분란을 일으키는 핍박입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핍박이 있는데 영적인 탈진입니다. 아, 나 교회 그만 다닐래.
사람들 때문에 시험 받아서 이제 예수님도 믿기가 싫어. 사역자들도 목회는 못하겠다, 이런 탈진 속에 빠지게 되는 고난을 우리가 다 이렇게 경험하게 됩니다. 외적인 핍박을 바울은 얼마나 많이 받았느냐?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차마 다 거론할 수 없는 그 여정인데, 이걸 이렇게만 이야기해도 디모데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바울의 고난의 여정에 동행하면서 바울이 어떤 고난을 경험하고 그 고난 속에서 승리한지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에서 승리한 비결은 바울의 개인적인 탁월함이 아니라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우리가 고난을 경험할 때 좋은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 고난 가운데 나를 건지시는 주님의 놀라운 손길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디모데야, 그러니까 너는 보고 보고 이제는 알아채지 않았냐? 고난이 얼마나 유익한지 네가 알고 있지 않냐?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리고 바울은 이 고난이 찾아올 때 자기를 떠나갔던 사람들도 언급을 합니다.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를 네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얼마나 바울에게 고난이 심했습니까? 아시아의 복음을 전할 때 소아시아 전역이 바울로 인해 들끓기도 했지만 그를 죽이려 했던 너무나 많은 대적자들이 일어나면서 바울을 실제로 죽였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돌을 던져서 바울을 둘러싸는 돌 무덤을 만들 정도로 그렇게 바울을 핍박했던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바울의 적이 된 것 같았던 그 상황도 네가 있지 않냐. 그런데 이름을 언급합니다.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이들이 어떤 일들을 했는지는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부겔로와 허모게네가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원문에서도 허모게네도 있다라고 하는 건 예상 밖의 일이라는 거지요. 차마 이들이 배신할 줄은 몰랐는데 밀정과 같이 몰래 들어와서 도와주는 척하고 예수 믿는 척하고 알고 봤더니 누구보다 강한 핍박의 세력이었던 그들도 있지 않았느냐. 그러나 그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에 신실한 사람들, 이 고난의 여정에 동참하는 사람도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외적 핍박 가운데 어떻게 지금 대처하고 계십니까? 유혹 가운데 흔들리는 것은 아닙니까? 고난 가운데 타협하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고 외적 핍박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런 외부적인 핍박보다 더 무서운 것이 내적 핍박인데요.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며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우리는 한번 믿으면 이제 그 믿음으로 천국 가는 데는 지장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믿음이 참된 믿음인지 늘 점검해야 되고 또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믿음을 지킨 사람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또 이 디모데후서에서는 믿음에서는 파선하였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믿음을 저버렸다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지요. 그러기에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는 늘 점검해 보아야 되는데 우리 믿음의 가장 놀라운 본질은 무엇이냐? 부활에 대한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라는 믿음이 이 믿음의 가장 중요한 본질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통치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주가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활이 지나갔다 하면서 이 부활의 복음의 핵심 메시지인 이 부활의 근본 메시지를 훼손시키는 자들, 그들이 믿음을 무너뜨리게 되고요. 바울은 이들에 대해서 사탄에게 내어주었다, 하나님의 심판에 맡겼다, 그런 표현을 사용하면서 엄청나게 강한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이 부활 통치에 대한 메시지를 어느 목사님 설교 가운데 듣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 안에 이 문구가 떠나가지를 않는 거예요. 다스림을 위한 부르심. 우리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한 부르심을 귀하게 여깁니다. 나 같은 죄인도 받아주시겠구나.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는 예수님의 피로 씻어서 죄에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지옥 갈 우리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부르셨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정확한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은요, 좀 작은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단지 천국만 데려가시려고 부르신 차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목적은요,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를 다스려 주시려고 부르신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죄는 계속해서 씻어주시고 나쁜 습관도 고쳐주시고 마음의 상처는 치유해 주시고 마귀의 통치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려고 부르신 겁니다. 구원은 죽어서 천국 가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작은 개념이고요. 구원의 본질은 뭐냐? 우리는 구원을 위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데 구원의 본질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것이 구원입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마귀의 통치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실래요? 다스림을 위한 부르심. 은혜가 되시죠? 예, 저는 주중에 어느 목사님 설교 듣고 이게 이 두 단어가 제 안에 떠나지 않으면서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주일 설교는 뭘 했는지 기억도 안 나지만 주중에 한번 이렇게 들었던 설교가 남은 절반을 끌고 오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 목사님 혹시 누구신지 아십니까? 과림리교회 사역하고 계시더라고요. 과림리교회에서 수요기도회를 드리는데 이현식 목사님께서 부르심과 다스림이라는 제목으로 설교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얼마나 말씀을 잘 전해주시는지 저는 정말 범접할 수 없는 천재의 영역에 계시는 분이구나. 그러면서 기도가 응답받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늘 기도가 저보다는 최소 저보다는 설교를 탁월하게 잘하시는 네 분의 부목사님들 보내주셔서 그렇게 목회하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늘 드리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런 응답을 또 주시는 것 같습니다. 수요기도회가 은혜가 넘치고요. 우리 성도님들 또 영상으로 보신 것도 은혜가 됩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기를 권면드리고요. 또 현장에 오셔가지고 함께 말씀 듣고 기도하는 건 또 더 큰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귀한 마음으로 또 주님의 전을 채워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의 내적 고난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여전히 예수님께서 교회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혼자 이 짐을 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무너지지만 우리 교회의 주인 누구이십니까? 예수님이신 거예요. 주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소동과 분란도 주님이 다스리고 계신 겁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인내하고 승리하는 겁니다. 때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 탈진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이 매우 지혜롭다라고 느끼는 게 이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서입니다. 바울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그것으로 충분하다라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게 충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은혜가 부족해서가 아니고 내가 너무 연약한 자이기 때문에 때로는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함께 해야 되고요. 믿음의 동역자들을 잘 선별해서 그들과 기도하면서 내 삶을 공유하고 강한 연대를 형성해야 됩니다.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내가 너한테 은사를 나눠주려고 한다라고 빨리 오라고 하는 이유를 밝혔지만 마지막으로 가서는 야, 좀 빨리 와라. 겨울이 오기 전에 어서 와라. 빨리 와. 왜 그럴까요? 보고 싶다는 거예요. 빨리 좀 와라. 그리고 거기에는 너를 통해서 내가 위로를 받고 싶다라는 마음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바울이 데마 생각하며 속이 상한다는 거죠. 데마는 한때 복음사역자로 바울의 동역자들의 이름으로 계속 등장했던 인물입니다. 바울과 동역하며 신실하게 동역했던 데마가 <laughs> 그럴 줄 몰랐는데 세상의 유혹 가운데 그 부요함과 쾌락과 권력이 주어지는 그 세상을 사랑해서 데살로니가로 가버렸다는 겁니다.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갔고, 이거는 이제 사역자로 떠나갔다는 의미인 걸로 우리 학자들이 그렇게 보고 있고요. 디도 또한 달마디아로 가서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나를 배신한 자들도 갔고 또 사역을 위해서 파송된 자들도 가버렸고, 그나마 나에게 위로가 되는 게 있는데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가 지금 나와 함께 있느니라. 이게 바울에게 큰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야, 디모데 너까지 오면 우리가 밤에 예수님의 복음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얼마나 좋을까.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 지금 디모데야 어서 속히 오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는 인물이 있죠. 너 올 때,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이 마가가 누굽니까? 바울이 1차 선교여행을 갈 때 중간에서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하고 중간에 떠나갔던 인물입니다. 바나바와 이 일로 다투지요. 2차 선교여행 갈 때 바울은 아유 그렇게 중간에 배신하고 떠나간 마가 또 데려갈 수 없어. 방해돼. 바나바는 아니야. 그래도 기회를 다시 줘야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걸로 싸우다가 바울은 실라와 함께 떠나가고 바나바가 이 마가를 계속해서 양육하며 키웠는데 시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 마가가 너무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마가를 데리고 와라. 여러분, 이걸 보고 뭘 느끼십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인물입니까? 디모데입니까? 데마입니까? 그레스게입니까? 디도입니까? 아니면 누가입니까? 마가입니까? 적어도 신앙생활 잘 하는 것처럼 보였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떠나가는 데마와 같은 인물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마가처럼 당장은 힘들고 어려워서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이 현장 앞에서 주저하고 도망가더라도 다시 복음으로 돌아오고 돌아와서 끝내는 이 바울과 같은 그런 영적 스승에게도 인정받는, 그리고 마가복음의 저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위대한 인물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야가 그렇게 위대한 선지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았습니다. 구약 선지자 1등 하면은 나오는 인물이 엘리야입니다. 그 정도로 놀라운 권능을 행했던 이 엘리야가 450인의 바알 선지자들하고 1대 450으로 붙어가지고 하늘에서 불을 내리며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했지요. 그러면 그 승리 이후에 엘리야는 더욱더 승승장구하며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것 같은데, 근데 그 상황 속에서 이세벨이라고 하는 악한 여왕이 내가 엘리야 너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협박을 합니다. 근데 그거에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저 그냥 이제 그만 살고 싶어요. 저 좀 죽여주세요. 이렇게 영적으로 탈진해 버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엘리야를 보고 야, 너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실 때 엘리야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하나님 열심히 섬긴 거, 고난받은 거, 하나님 그거 다 소용없어요. 악인들이 결국에는 승리할 거예요. 칼로 주의 선지자들 다 죽였습니다. 이제 저만 남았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내 생명도 이제 빼앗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방금 450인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까지 400명 850대 1로 싸워서 승리한 이 엘리야가 이런 고백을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목사님들이 때로 선교사님들이 때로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상담받고 자살 충동 느낀다고 하는 게 이게 뭐 이상할 게 없는 거예요. 엘리야도 저 모양인데. 이게 믿음이 없는 게 아니고요. 믿음의 사람이 너무 열심히 주를 위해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일이에요. 네, 하나님께서 이런 엘리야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책망하지 않으세요. 뭐 하셨을까요? 먹이시는 거예요. 야, 좀 일단 먹어봐. 좀 잠도 좀 더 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잘 먹이고 잘 재우세요. 육체의 쉼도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늘 계시다는 거 알려주기 위해서 바람이나 지진이나 불이나 이런 화려한 것 있어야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조용하게 침묵 가운데 하나님 음성 들으려고 하면 그때만 들을 수 있는 세미한 음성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가 너무 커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하나님의 소리가 작기 때문에 우리가 침묵 가운데 하나님을 찾으면 들을 수 있다라고, 내가 언제나 함께하고 있다는 걸 세미한 음성으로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해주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믿음의 사람이 고난받고 죽어가는 것, 극소수가 되어져서 사라지는 것 같지만 7,000명을 남긴다는 거예요. 숫자 7,000이 아니고요. 완전수의 1,000배라는 겁니다. 넘치도록 남긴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고난받고 있는 이 시기는 기독교가 박멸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네로 황제가 화재를 저지르고 그거 뒤덮으려고 기독교인들이 그랬다고 하고 뒤집어 씌우면서 기독교인들을 죽이려고 했어요. 완전히 박멸될 것 같은, 황제의 명으로 사라질 것 같은 그 위기 속에서 변절자들이 나오고 이 세상의 유혹 앞에 흔들리고 그만 예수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넘쳐났지만 여러분 지금 어때요? 이 80억 인구 중에요, 기독교가 20억을 넘어갑니다. 그리고 기독교 관련된 종교까지 하면요, 이 세계 인구의 절반 정도를 기독교 문화가 형성해서 예수와 관련된 종교를 믿고 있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상상도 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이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날에 내가 이 7,000명을 남기는 그 은혜 속에 속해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입맞추지 아니하고 진정으로 예수 믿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인가에 우리의 사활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바울의 마지막 고백을 우리도 함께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바울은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전승에 의하면 참수형으로 목이 잘릴 때 그 머리가 세 번을 그렇게 튀어서 굴렀다라고 하는데 그 세 번 구르는 곳마다 샘이 솟아서 세 개의 샘이 솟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정말 전제와 같이, 전제는 포도주를 붓는 제사인데 자기의 피를 부어서 주님 앞에 내어 드리듯 그렇게 생을 마감했다라고 합니다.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워진 가운데 바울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우리 어르신들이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은 성도님들 되셔야 됩니다. 그 믿음은 어디에서 오느냐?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는 고백 가운데 죽음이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기대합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주님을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주님과 동행하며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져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모든 자에게 주시는 그 은혜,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바울뿐 아니라 우리도 이 믿음의 여정을 떠나갈 때 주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내게 주어져 있는 이 복음 앞에서 받아야 되는 고난, 그것이 외적인 핍박이든 내적인 핍박이든 영적인 탈진이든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연대하고 기도함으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과림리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세상에서 건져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주님의 백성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귀의 통치 가운데 더 이상 휘둘리지 않게 해주시고 그 유혹을 이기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고난과 핍박 앞에서도 선한 싸움을 싸우며 마땅히 주님 손 붙들고 제자의 삶으로 십자가 지고 주님 따라가게 하시고 믿음을 지키며 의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온전한 구원에 이르는 과림리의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